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여기는 강화군 내가면의 구하리입니다. 덕산 산림욕장 능선 아래쪽으로 구하리 마을이 아늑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마을 초입 쪽에 저렴하게 나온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나지막한 야산을 배경으로 너른 들을 조망하는 마을 진입하는 초입 쪽에 위치한 전원주택부지로 최적의 토지입니다. 지적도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목 전후로 되어 있는 포장도로 길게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면적은 백이십사 점 삼 평이고요. 나지막한 야산을 배경으로 구하리 마을 앞 너른 들을 조망할 수 있는 목 좋은 위치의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과 가축사육제한구역 그리고 성장관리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일억입니다. 평당 팔십만 사천오백 원 꼴이고요. 아스팔트 포장도로 접해 있고 배수시설까지 완료된 토목 완료된 토지입니다. 매매가 일억이고요. 팔십만 사천오백 원 평당 가격입니다. 전원주택으로 최적의 면적과 즉시 건축이 가능한 지목 전후로 되어 있는 주택부지입니다. 덕산 산림욕장이 가까운 곳에 있고요. 황청포구와 황청저수지도 자동차 약 오 분 거리에 있는 편리한 교통망을 갖춘 지역입니다. 전원주택부지로 최고 인기 지역입니다. 매매가 일억이고요. 지목 전후로 백이십사 점 삼 평의 토지입니다. 평당 팔십만 사천오백 원에 주변 시세 대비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평탄 작업과 배수시설이 완비되어 있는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이고요. 덕산 산림욕장 능선 아래쪽에 있는 구하리 마을 초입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강화군 내가면 구하리에 위치한 즉시 건축 가능한 최적의 면적과 저렴하게 나온 가격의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